반갑습니다, 여러분. 저의 교육 영상 중에 관심이 많았던 것이 TA 편이었는데요. 많은 설계사분들이 TA 때문에 고충이 참 많다라는 걸 다시 한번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준비했어요. 오늘은 TA 심화 과정입니다. 영상을 못 보신 분들은 이전 TA 영상 보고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TA의 본질, 거절을 기회로 바꾸는 방법, 그리고 즉각적으로 바로 사용 가능한 심화 스크립트 전략까지 알려드릴게요. 그러니 시작 전 따봉과 댓글 알고 계시죠? 자, 그럼 출발해 봅시다. 먼저 여러분, 우리는 TA가 어렵다고 느끼는 가장 큰 이유가 뭘까요? 바로 목적이 흔들리기 때문이에요. TA 목적은 매우 단순하죠. 고객님, 저 좀 만나 주시죠. 이거잖아요. 상품 설명이 아니라 만남의 약속, 이게 전부죠. 그런데 우리가 전화를 걸기 전부터 머릿속에 온갖 부정적인 예측이 떠오릅니다. 아, 이 사람 짜증내면 어떡하지? 괜히 내 기분만 상하면 어떡하지? 이런 거 공감하시죠? 이건 과거의 거절 경험이 쌓여서 만들어진 심리적 장벽이에요. 지금부터 그 장벽, 약해진 멘탈 다 뚫어버릴 거니까 꼭 기억하세요. TA의 거절의 80% 이상은요, 고객 개인의 변심이 아니라 상황적 거절입니다. 어떤 거냐? 운전 중, 회의 중, 아이를 돌보는 중 등등 여러분이 문제가 아니라 타이밍에 맞지 않았을 뿐이에요. 그러니 앞으로는 거절을 좀 이렇게 받아들여 보세요. 아, 지금은 타이밍이 땡이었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다음에 콜 돌리는 게 한결 편해지실 거예요. 물론 내가 사용하는 스크립트가 적절하게 잘 준비되었다라는 건 당연히 기본이겠죠. 그리고 하나 더, 제가 문의를 받았던 것 중에 하나가 전화로 상품을 설명하는데 클로징이 안 된다라고 하시더라고요. 특이사항을 제외하고는 전화로 구구절절 설명하지 마세요, 제발. 그 특이사항이라는 건요, 고객이 절대적으로 비대면을 원한다던가 또는 TM 채널이라던가 이것들을 제외하고요. 우리는 만남이 목적이잖아요. 그런데 전화로 5분, 10분, 20분씩 보험 이야기를 풀어간다는 건요, 그냥 거절을 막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물론 예외도 있어요. 보험이 꼭 필요한 상황의 고객이죠. 하지만 그런 경우는 극소수겠죠. 우리도 보험 일을 하기 전에 전화로 보험 설명을 들으면 어땠었는지 기억나세요? 복잡하고 지루하고 이해도 안 되고 그냥 끊고 싶었죠. 게다가 대면도 아니니까 거절하기도 매우 쉽잖아요. 미안함이 전혀 들지가 않아요. 그래서 결론은 안 된다. 그러니 전화에서는 이유와 이익만 간결하게 전달하고 상품 설명은 대면에서 하자, 이겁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기억하셔야 될 포인트는 첫 10초의 힘이에요. 첫 10초 안에 신뢰를 주지 못하면 고객은 나머지 50초를 듣고 있을 이유가 없습니다. 첫인상은 명확하고 또렷하게 미소가 느껴지는 목소리로 땡땡땡 고객님 안녕하세요. 저는 땡땡보험 땡땡땡입니다. 여기서 목소리가 불안정하거나 속도가 너무 빠르면 이미 첫인상에서 신뢰를 잃게 되거든요. 그래서 필요한 게 스크립트예요. 스크립트는 레시피를 적어놓는 것입니다. 그대로 읽기만 해도 두서없이 말하는 실수를 줄일 수가 있고요. 고객과의 흐름을 컨트롤할 수가 있어요. TM 채널처럼 전화를 하루에 수백 통 하는 게 아니라면 우리는 대부분 대면 미팅이 목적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TA에서는 기계처럼 읽어도 자연스럽게 들리기만 하면 되는 스크립트가 훨씬 효과적입니다. 지금부터 스크립트를 만드는 핵심 6단계를 알려드릴게요. 꼭 메모해 놓으시고 본인의 스크립트를 다시 한번 정비해 보실게요. 자, 첫째, 거절 데이터를 수집하세요. 과거의 거절 멘트를 모두 적어보고 옆에다가 반박, 전환 멘트를 한번 작성해 볼 거예요.
둘째, 내가 누구인지를 밝히세요. 소속과 이름을 숨기면 신뢰가 무너집니다. 셋째, 목적을 분명하게 하세요. 돌려 말하지 마시고 왜 전화를 했는지 단호하게 말하세요. 넷째, 나를 만나야 하는 이유를 설명하세요. 경계심이 있어도 설득한 명분을 좀 만들어주세요. 다섯째, 만났을 때의 이익을 구체적으로 제시를 하세요. 여섯째, 답이 정해진 질문으로 마무리를 해보세요. 언제가 좋으세요? 라는 물음표 대신 화요일 오전, 목요일 오후 중 언제가 더 편하시겠어요? 라고 이렇게요. 여기서 팁을 더 드리면 거절 유형별 스크립트를 미리 만들어 두는 겁니다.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많은 거절 사유 중 시간 없어요 라는 거절이 나오기 전에 선거절하는 거예요. 어떻게요? 아, 바쁘시겠지만 간단하게 1, 2분 정도만 안내드리고 통화 종료하겠습니다 라고요. 다른 거절이 나올 수 있는 걸 몇 개 더 살펴보면 필요 없어요 라는 말이 나올 수 있겠죠. 그럴 때는 이렇게 반론을 합니다. 많은 분들이 그렇게 말씀하시지만 그동안 모르고 있던 내용들을 다시 한번 상기하고 제대로 점검을 진행하다 보니 만족도가 높습니다. 이렇게 연결된 기회에 잠시 시간 내셔서 받아보시면 후회 없으실 거예요 라고 해보시는 거예요. 또 가입해야 되나요? 가입할까봐 부담스러워요. 이런 거에는 보험을 가입하셔야 되는 게 아니라 기존 보험을 점검해드리는 자리입니다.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라고 안정감을 주는 거예요. 또 저 다른 설계사 있어요 라는 말에는 아, 다행입니다. 기존 관계와 상관없이 설계사마다 지향하는 부분이 다르다 보니 고객님께 좀 더 꼼꼼하게 관리해드리기 위해서 연락드렸습니다 라고 대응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다양한 거절 반론을 준비해두는 게 좋아요. 그리고 이어서 두 번째 팁이에요. 거절을 맞을 수 있는 베스트. 지금 바빠요. 시간 없어요. 이거를 고객이 꺼내기 전에 여러분이 먼저 하세요. 그걸 선거절이라고 합니다. 아, 고객님 지금 바쁘시겠지만 짧게 1분 정도만 안내드리고 통화 종료하겠습니다. 이 말 하나만 깔아도 전화를 걸자마자 종료되는 경우가 반 이상 줄어들게 될 거예요. 그리고 DB별로 접근 방식도 다르게 해야 됩니다. 광고, SNS 신청자 같은 DB에는 이번에 보험점검 신청해 주셔서 연락드렸습니다 로 시작하고, 반대로 이간 DB 같은 경우는 고객님 땡땡보험 담당자 땡땡땡입니다 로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 외에 각각 DB의 컨셉에 맞춰 인사말을 정정해 주세요. 목소리, 속도, 호흡은 생각보다 결과에 큰 영향을 주거든요. 첫 인사는 당연히 밝게 하고 속도는 천천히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본론으로 들어와서는 속도를 조금씩 늘리면서 또박또박 한 문장씩 끊어서 얘기를 해줘야 안정감이 생깁니다. 그리고 질문은 선택지로 주세요. 평일 주말 중 어떤 게 편하세요? 오전, 오후 중 어떤 시간이 편하실까요? 자택 또는 인근 커피숍 중 어디가 좋으실까요? 이렇게 하면 거절이 아니라 선택을 하게 됩니다. 실전 예시를 좀 하나 보여드릴게요. 땡땡땡 고객님 안녕하세요. 전화드린 곳은 땡땡보험 땡땡땡입니다. 이번에 보험 보장 분석 점검 신청해 주셔서 연락드렸습니다. 바쁘실 시간이다 보니 짧게 1분 정도만 스케줄 안내드리고 통화 종료하겠습니다. 현재 가입 중이신 전체적인 보험에 대해 보장 내용을 체크해드리며 과보장되거나 중복된 게 있다면 보험료를 절감해드리고 부족한 게 있다면 안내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한 장짜리 요약본까지 전달드리고 마무리할 예정이고요. 시간은 약 30분 내외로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보험 가입 의무는 아니시니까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되고요. 상담은 자택이 편하실까요? 인근 커피숍이 편하실까요? 요일은 평일 주말 중 언제가 편하실까요? 그럼 시간은 오전, 오후 중 언제가 편하실까요? 네, 그럼 땡땡 요일 땡땡 시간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먼저 선거절을 했어요. 고객이 질문할 내용 역시도 먼저 얘기를 한 거예요. 마지막으로 TA 성공률을 높이는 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 첫째, 통화 전에 거울을 보면서 미소와 톤을 좀 체크해주세요. 가끔 영상 찾아보면 솔톤해라 라는 말을 참 많이 봤거든요. 억지로 하지 마세요. 더 이상해요. 본인한테 잘 맞는 목소리 톤으로 부드럽게 하시면 됩니다. 둘째, 고객 DB를 분석해서 유형별로 다른 접근을 하세요. 셋째, 통화 내용을 녹음하고 피드백을 꼭 관리자분께 받아보세요. 넷째, 작은 성공이라도 쌓이면 자신감이 커집니다. 여기에 1일 1콜 루틴을 적용하세요. 하루에 10콜이면 한 달에 200콜이 넘습니다. 통화 경험이 쌓이면 거절에 대한 두려움이 줄고 자연스러운 어투와 리듬이 생기거든요. 자, 오늘은 멘탈 세팅부터 스크립트 작성, DB 전략, 목소리 질문 기술, 거절 대응, 실전 예시까지 전부 다뤄봤습니다. TA는 단순한 전화가 아니라 관계의 시작을 여는 기술이에요. 오늘 내용 그대로 적용하시면서 성사율이 달라질 겁니다. 작성하다가 어려움이 있으시면 영상 아래 링크로 좀 연락주세요. 우리는 다음 시간에도 유익한 자료로 찾아뵙겠습니다. 잘 가요.